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바벨로우 그리고 해머컬을 했습니다. 오늘 벤치는 조금 무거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또 하고, 그리고 바벨로우 기분 좋게 했고, 특히 제가 요즘에 해머컬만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요즘에 약간 골프 엘보라든지 저번에 중량 풀업을 요즘 조금 스트랩 없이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런 내측상과염, 이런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 이런 엘보들이 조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바벨 컬을 할 때 약간의 부담이 있어서 애매하게 할 바에는 그냥 해머컬은 부담이 없기 때문에 해머컬로 진행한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해머컬로도 이두근의 이런 펌핑감과 고립감을 잘 가져갈 수 있는데 그래서 해머컬을 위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벤치프레스 이야기를 다시 해보자면 오늘 벤치프레스가 합이 조금 안 맞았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정말 제가 팁을 드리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정말 디테일한 팁들을 말을 합니다. 근데 이게 어떤 분들한테는 저게 무슨 소린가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될 텐데, 내가 어느 정도 자세에 대한 객관화가 되어가는 시점에서, 그리고 자세가 어느 정도 확립이 되는 시점에서는 제가 드리는 이런 작은 큐들이 정말 무게가 5kg에서 10kg는 차이가 납니다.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차이로 인해서. 근데 오늘도 저도 오늘 운동하는데 그런 차이가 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겠지만 그게 어디서 왔냐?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늘 제가 벤치프레스 몸을 풀 때 보시면은 후리스를 입고, 두꺼운 후리스인데 후리스를 입고 벤치를 하다가 무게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후리스를 벗었습니다. 근데 이걸로 인해서 저는 이 세팅 값이 달라졌습니다. 오늘 등 잡는 느낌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unrack하고 등 잡는 거를 저는 빈바부터 사실 맞춰갑니다. 이 메인 세트 하는 이 자세를. 근데 후리스를 입고 할 때는 자세가 똑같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마찰력도 그렇고 옷이 두꺼운 것도 그렇고 그런 걸로 인해서 세팅 값이 살짝 다른데 그 다른 상태에서 옷을 벗으니까 원래대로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몸이 안 풀린 느낌이 나면서 오히려 훨씬 무겁게 들렸던 겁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옛날에도 알고 있긴 했습니다. 근데 이걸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이런 너무 예민한 것처럼 느껴지고 그래서. 하지만 이런 부분이 하면 할수록 정말 있습니다. 존재하고 만약 이런 게 없다, 나는 그냥 해도 상관없는데, 그렇다면 그런 분들은 사실 조금 더 자세에 대한 이런 마이너한 디테일한 부분들을 잡아나간다면 분명 더 들 수 있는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여유 있으니까 이런 차이가 못 느끼는 거지, 나에게 그렇게 여유가 없는 무게와 여유가 없는 방법으로 운동을 한다면 이 작은 차이가 정말 큽니다. 근데 이 벤치프레스만 그런 게 아닙니다.
다른 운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다 느껴보셨을 텐데 내가 평소에 하는 rack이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rack 똑같이 생겼는데도 약간 위치 다르고 앞에 거울이랑 거리 조금 막 한 1m 정도도 차이가 안 나는데 거기서 한다고, 또는 옆이 막혀 있거나 또는 위가 좀 천장이 낮거나 또는 뒤가 뻥 뚫려 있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도 자세가 달라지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스쿼트 rack 안에서 스쿼트를 안 하는 겁니다. 안에서 하면은 좀 더 이 rack 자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rack에서는 너무 답답함을 느끼고 뭔가 갇혀있는 느낌이 나서 감이 빠지기 때문에 저는 그로 인해서 이렇게 밖에서 하는 건데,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 느끼셨을 겁니다. 저도 이런 걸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참고 rack 안에서도 많이 해봤는데 결론은 그냥 나와서 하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운동하실 때 이런 작은 부분을 잡아가면서 할 수 있게 노력을 하셔야 하고, 특히 일반적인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시는 경우에는 항상 비슷한 장소와 비슷한 바벨, 비슷한 플레이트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리프팅 짐이 아니고서야 바벨도 너무 다르고 원판도 너무 달라서 그런 오차가 있기는 하지만 최대한 비슷하게 똑같은 걸로 하려고 해야 또 자세 연습이 됩니다. 항상 어느 정도 똑같아야 그 다음에 좀 더 디테일한 걸 신경 쓸 수 있게 되는데, 그러려면은 내 주변 환경들도 어느 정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 아주 작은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하신다면 당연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부분 생각 안 하고 할 수 있다면 그거 좋은 겁니다. 좋은 건데 저는 그렇게는 하기 힘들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이런 오차를 압니다. 저는 스쿼트 같은 경우 그래서 제가 역도장에서 해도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데이터가 없으신 분들, 아직 객관화가 100% 되지 않으신 분들은 더더욱 비슷한 곳에서 하시고, 그리고 다른 곳에서 했을 때 무겁다면 내가 어떤 환경에서 더 가볍게 들리고 어떤 환경에서 더 잘 되는지 이런 것도 데이터를 내셔서 그런 환경을 또 찾아가서 운동할 수 있으면 전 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바벨 운동은 1kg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 자세에 보이지 않을 작은 차이로 무게 차이가 정말 많이 나니까 이 부분을 항상 주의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